되지? 도나 거 이거 먹어도 되지? 이거 먹어도 되지? 엄마 먹어도 되지? 아, 맛있죠? 아, 맛있어. 엄마 터치. 아! 엄마 터치. 엄마, 엄마. 엄마 터치. 엄마 터치. 옳지. 테이블 터치. 테이블, 테이블, 테이블. 아, 맛있죠. 아이, 맛있죠. 아이, 맛있어. 간식 먹고 싶은 강아지 그러면 저요? 저요 해야지. 아니, 그거 말고. 저요. 빨리 줘. 아니, 빨리 줘, 빨리 줘. 아, 맛있는데? 저요. 저요. 옳지. 테이블 터치. 옳지. 체어 터치. 옳지. 엄마 터치. 엄마, 엄마, mommy. Mommy 터치. Mommy 터치. 아우, 잘했어요. 알았어. 자, 먹어. 아이, 잘했어요. <laughs> 아이, 맛있어. 아이, 맛있어. 아이, 맛있어. 아이, 맛있어. 아이, 맛있어요. 자, 아이, 그렇게 맛있어? 자, 아이, 맛있어. 아이, 맛있어. 아이, 맛있어. 아이, 맛있어. 아이, 맛있어. 자, 뒤로 가. 뒤로 가. 똑바로 앉아. 옳지. 앉아. 자, 거기 앉아서 먹어. 옳지. 아이, 맛있어요. 아이, 맛있어요.